연금 이야기 나오면 그게 그거 아니야? 노령연금이랑 기초연금이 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헷갈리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저도 상담하다 보면 이 질문부터 꼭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령연금이 뭔지부터 최근에 바뀐 연금 감액 제도까지 아예 처음 듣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노령연금이 무엇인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령연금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민연금입니다. 젊을 때 회사 다니거나 사업하면서 매달 조금씩 냈던 그 연금 있죠. 그걸 나이가 되면 받는 게 노령연금입니다. 그러니까 노령연금은 국가가 그냥 주는 돈이 아니라 내가 평생 일하면서 모아둔 돈을 나눠서 돌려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기초연금이랑 가장 큰 차이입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을 얼마나 냈는지와 상관없이 형편이 어려운 어르신께 국가가 생활비 보태드리려고 따로 주는 돈입니다. 오늘 이야기하는 내용은 기초연금이 아니라 국민연금, 그중에서도 노령연금 이야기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노령연금을 받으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연금 받으면서 돈 좀 벌면 연금을 깎겠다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노령연금 소득감액 제도입니다. 예전 구조는 이랬습니다. 연금을 받기 시작한 뒤 처음 오 년 동안은 월 소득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연금을 일부 깎았습니다. 조금만 벌어도 깎이고 조금 더 벌면 더 깎이고 이러다 보니 차라리 일 안 하는 게 낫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 제도가 만들어진 건 천구백팔십팔 년이었습니다. 그땐 연금 재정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일할 수 있는 어르신들이 많아졌고 일을 해야 생활이 유지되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가 현실과 맞지 않는다는 비판이 계속 나왔습니다. 결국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이번 개편의 핵심은 이겁니다. 이제는 월 소득이 약 오백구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십구만 원 정도 이하라면 노령연금이 깎이지 않습니다. 예전엔 조금 벌어도 연금 깎인다였다면 이제는 이 정도까지는 일해도 연금 그대로 드립니다로 기준이 크게 완화된 겁니다.
여기서 또 헷갈리는 부분이 나옵니다. 법 시행은 유월인데 왜 일월부터 적용된다고 하느냐는 거죠. 이건 연금공단이 국민에게 불리하지 않게 하려고 적용 시점을 앞당긴 겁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번 소득은 법 시행일과 상관없이 새 기준을 적용합니다. 그런데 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럼 왜 내 연금은 아직도 깎여서 들어오죠? 이건 제도가 안 바뀐 게 아니라 행정 처리 방식 때문입니다. 개인 소득은 국세청 자료로 확정이 돼야 합니다. 그 전에는 연금공단이 마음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예전 방식대로 감액을 하고 나중에 소득이 확정되면 기준에 맞는 분들께 그동안 깎였던 연금을 한꺼번에 돌려주는 구조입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미 깎였던 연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월 소득이 약 오백구만 원 이하였던 분들은 그동안 감액됐던 연금을 소급해서 돌려받게 됩니다. 국세청 소득이 확정되면 연금공단이 정산을 해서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한 번에 환급해주는 방식입니다. 물론 안내 문자나 우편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한 노령연금은 기초연금이 아니라 국민연금입니다. 이번 개편은 일하는 어르신들이 연금 걱정 때문에 일을 포기하지 않도록 구조를 바꾸는 과정입니다. 지금 연금이 깎여 들어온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닙니다. 기준에 맞는다면 나중에 반드시 정산해서 돌려받게 됩니다. 연금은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렇게 하나씩 풀어보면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앞으로도 헷갈리는 연금 이야기 쉽게 풀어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